자, 다음 문제 풀이해보겠습니다. 어, 두 직선 y는 이엑스와 y는 이분의 일엑스가 있는데, 자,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거야. 아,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여기를 세타라고 했구나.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한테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 문제인데, 어, 이걸 통해서 어떻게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지? 도대체 어떻게 구하라는 얘기지? 어, 약간 좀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약간 좀 애매할 수도 있지만 이것을 우리가, 자, 요 선을, 보조선을 그어줬잖아? 얘를 이용하자. 오케이? 자, 얘를 이용해가지고 선이 요렇게 그어져 있는데, 자, 요 삼각형에서 볼 거다라고 하는 거지. 요 삼각형. 이 삼각형에서 볼 때, 먼저, 자, 밑에 있는 삼각형에서는 얘가 이야. 그럼 요만큼의 일이죠? 얘는 이가 될 것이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노란색의 길이는 얼마가 될 거냐면, 루트 오가 됩니다. 라고 써줄 수가 있을 것 같아. 그치? 자, 저희 루트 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자, 우리는 요 전체 길이가 얼마냐? 이를 집어넣었으니까 여기가 사가 돼. 돼, 사. 그치? 그럼 얘가 사가 되면은 이 노란 선의 길이는 얼마가 되냐면은 여기는 이 루트 오가 돼요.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겠지. 그치? 자, 그럼 이 루트 오로 이렇게 나왔을 고, 나머지 여기의 길이가 바로 삼입니다. 라고 써줄 수 있으니까, 아, 바로 이 삼각형에서 모든 변의 길이를 다 알게 됐네. 그러면 어, 코사인 세타 값도 구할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거지. 그치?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될 것 같아. 자, 코사인 세타는 세타 양옆으로 자, 두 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자, 이 곱하기 이 루트 오 곱하기 역시 루트 오 분의, 자, 제곱해가지고 이십 더하기 오 마이너스 자, 구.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가 얼마? 오, 사, 이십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주게 되면 여기서는 얼마? 십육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약분 돼가지고 오분의 사로 이렇게 써주면 될 테니까, 아, 코사인 세타 값은 오분의 사가 됩니다. 아시겠죠?